아니 근데 울 수도 있죠, 사람이. 죄는 아니잖아요? 눈물이 많을 수도 있죠. 근데 이유가 웃기다고요? 이유가 뭐가 웃긴데요? 후기 보고 3D 후기 보고 쳐 우는 게 웃겨요? 감동받아서 울 수도 있잖아요. 왜 웃기냐고요? 제 진심을 짓밟지 마세요.
16살이면 떨어지는 나이야. 그래도 울 나이긴 10살이면 만들려는데 미끄러워서 자꾸 미끄러워지는
아니 근데 슬프잖아요. 님들이 슬프게 후기 써놓고서 왜 울었다고 뭐라 함? 님들 때문이야. 몰라요. 님들 때문이야. 근데 눈물이 나는 걸 어떡해요? 눈물이 났잖아요. 뭐 어떡해요? 그 당장 사랑한다고 말을 해야겠는데 뭐 어떡해요? 그럼 사랑한다고 말을 해야죠. 그게 잘못된 거예요? 그게 잘못된 건 아니잖아요. 아니 지금 당장 사랑한다고 말을 해야겠는데 그럼 말을 해야지. 그러면 그게 내 잘못인데 그게 내 잘못은 아니잖아요. 그게 제 잘못은 아니고 사랑한다는 건 좋은 거잖아요.
친구, 친구 같이 해달라고 했던 감사 인사는
아니 사랑한다는 말은 좋은 건데 왜 그거 아니고 놀린대요?
공지나 한번 육성으로 읽어주세요. 감동적이던데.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읽어달라고요? 안녕, 나비예요.
안녕 따비에요. 트위터에 뿌댕이
트위터에 뿌딩이가 적어준 3D 데뷔 후기들이랑 카페에 적어준 후기들을 읽었는데 괜히 센치해졌어요.
읽어주면 뿌댕이도 집 나올 것 같아.
원래 이럴 때 글 적으면 안 되는데 하고 싶은 말이 너무너무 많아져 버려서 카페에 글을 쓰게 되네요. 뿌댕이들은 있는 힘껏 저를 사랑해주고 있는데 왜 이리도 더 많이 사랑받고 싶은지 욕심이 점점 많아지는 건지 인간의 욕심은 끝도 없다더니 제가 딱 그런 것 같아요. 사랑을 받으려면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해야 하니까 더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더 충분해질 때까지 앞으로도 쭉 열심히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이 주는 사랑이 헛되지 않게 초심 잃지 않고 더 위를 바라보며 걷겠습니다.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100번 1000번도 더 말할 수 있어요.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으아! 더 잘하고 싶다.
안 돼, 살려.
최근에 보이지 않는 벽을 많이 느꼈어요. 더 잘하고 싶은데 더 노력해서 더 잘할 수 있을까?
이 생에서 가장 작은 행복이 되게 열심히 사랑할게.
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가지고 내가 여기서 더 어떻게 뭘 더 보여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는데 편하게 생각하기로 했어요. 그냥 더 열심히 해야겠다. 더 열심히 하면 언젠간 내가 만족할 만큼 성장해 있지 않을까. 내가 언젠간 만족할 만큼 더 잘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아직 많이 부족해서 늘 여러분한테 감사드려요.
아니들이 정답이고 뿌데이들은 따라줄 거다. 킵 고잉 타비.
부족한 저를 사랑해주셔서.
우리 가보자.
그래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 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 이번 3D 나오면서도 아직 내가 많이 부족하구나, 더 노력을 해야겠다, 약간 이런 생각도 진짜
따비도 유니버스도 스텔라이브도 모두 모두 화이팅이야. 보면서 엄청 행복해.
아해야 너무 가까워서 심장이.
많이 했고 알아주지 못한다면 알아줄 때까지 열심히 해야겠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게 근성밖에 없어가지고요.
제 가장 큰 장점이 근성이라서요. 그걸 갈고 닦기로 했습니다.
타비만 노력하면.